짜잔!
오늘 초대석의 주인공은 누구시죠?
저예요, 영케이.
<laughs> 아, 딱 귀엽다 귀여워. <laughs>
저예요.
신기하다. 이게 또 과학 잘하는 분들은 무슨 뭐 법칙, 무슨 보존의 법칙 이런 걸로 다 설명할 수 있으시네요. 두 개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가운데 있는 게 가만히 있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거랑 밸런스만 맞춰지는 그런 조형물 같은 거, 성공한 자의 사무실에 한 개씩 있는 거 갖고 싶었거든요. 이 카페 성공했네요. 근데 이걸 위치를 바꾸면 또 안 되겠죠? 지금 이거 하나하나가 그 아트팀의 작품이다 보니까 위치는 변경하면 안 되거든요.
예!
저기 있습니다.
가루가 되어 빠져나가는 사랑을 두 팔로 안고 있을 수밖에 없네. 다 부질없대도 아무런 의미 없대도 점점 품에서 다 가지고 있어도 결국 하나 남지 않는데도 나에겐 이것밖에는 없다. 오, 흔적조차 사라져 나만이 남겨지면 그대로 멈춘 채로
Until the city needs me, just watch me. Ooh, ooh, ooh.
새하얗게 뒤덮이고 모든 게 시들어 버린 겨울에도
뜨거운 여름의 햇빛, 그것만은 축피 않기를 바라지. 이 Let It Be Summer 때 사진들 같은데 강영현. 하지만 몸은 제가 아니죠. 과거의 저입니다. 좀 이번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서 타임머신 기술을 개발하는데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연구 같이 해주신 분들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Let It Be Summer 뮤직비디오 위해 가지고 많이 연구하고 해서, 이거는 그 과거에 가서 찍은 건 아니고요. 현재에서 찍었습니다. 과거의 저와 그 친구들을 불러 모아 함께 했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어떻게 뭐 과거로 잘 돌아갔냐고요? 다음 이 시간에.
그럼 길 가다가 만약에 그냥 카페가 가고 싶으신 분들은 어떡하죠? 배너 보고 오늘의 음료 이것밖에는 없다 보고 어? 오늘의 음료? 리미티드 에디션인가? 빨리 가야겠다 하고 백 명 정도 있으신 상태에서 막 이렇게 줄을 빡 서고 있어요. 이쪽에서 오다가 배너를 보고 오늘의 음료 이것밖에 없다? 뭐야? 근데 줄이 이렇게 서 있네? 그, 뭔, 뭔지 알죠? 군중심리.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도 서야겠다 하고 음료를 받아가시면 어떡하죠? 그거를 체크하기 위한 뭐 솔로 콘서트 티켓이 필요하겠죠. 그럼 그분은 열심히 막 한 시간 동안 막 줄 서가지고 아, 드디어 내 차례다. 저 메뉴가 세 개밖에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메리캔? 뭐 특별한 아메리카노인가 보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티켓 주실게요. 예? 카드요? 아니, 티켓이요. 예? 티켓 없으시면 못 드세요. 를 카페에 와가지고 뭔 소리예요? 이제 뒤에서 마이데이 분들이 아, 저희 이거 그 솔로 콘서트 티켓 있어야지 마실 수 있는 거라서. 그거 어디서 구할 수 있는데요? 매진됐죠. 매진됐길 바라며. 매진됐길 바라며. 많이 많이 와주시길 바라며. 아, 못 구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터덜터덜 걸어가는 그런 <laughs> 그림이 나올 리는 없겠죠? 여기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라고 그 질문 한 번은 하시겠죠. 그냥 말없이 혼자서 뭐 한 한 시간 동안 줄을 서고 계시진 않겠죠? 예. 뭐 하려고 그랬죠? 저... <laughs> 간다! 화이팅! 여러분, 아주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엄청 잘 잤습니다. 어, 그거요, 그거요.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 갑니다. 아니, 지금 너무 좋아요.
자, 이 상태 계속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스탠바이. 홀드.
끝.